네, 그 다른 동영상 칼럼에서 그런 게 있었어요. 주고받기의 관계를 이용해서 합과 차를 어, 수의 관계로 해결할 수 있다, 이런 게 있었는데, 똑같은 합과 차 얘기를 할 건데 합과 차를 어떻게 푼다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아이들의 사고력을 어떻게 키우느냐, 어, 특히 어, 좀 추상적인 사고력보다 문제 해결력을 어떻게 키우느냐, 뭐 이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구체적인 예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두 수의 합과 차를 통해서 문제 해결력 기르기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자, 합이 십칠이고 차가 칠인 두 수를 구하시오. 요 문제를 가지고 한번 살펴보겠어요. 자, 합이 십, 아, 합이 십칠이고 차가 칠인 두 수. 지난 그 다른 칼럼에서, 지난 그 동영상 칼럼에 다른 칼럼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 한번 보면, 조건의 관계, 관계 자체를 이용해서 수를 조작해서 해결할 수도 있다. 이건 조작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어, 예상하거나 어, 이건 이렇게 하면 돼 라는 어떤 수조작을 통해서 어떻게 하냐 하면, 내가 합이 십칠이다. 사탕을 열일곱 개 가지고 있다. 그럼 두 사람에게 나눠주는데 일곱 개 차이나게 나눠준다 하면 일곱 개 차이나게 나눠준다. 지금 관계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석을 해버리면 이렇게 돼요. 자, 두 명이 있는데, 이렇게 두 명이 있는데 너 일곱 개 먼저 가져. 왜? 너 일곱 개 더 가질 거니까. 먼저 가지고 남는 열 개를 이렇게 다섯 개씩 나누어, 나누어 가지도록 하자 하면 여기가 열두 개, 다섯 개에서 차가 칠, 합이 십칠. 이렇게 쉽게 나오는 거죠. 이게 주고받는 관계, 이런 관계들을 이용해서, 관계 자체를 이용해서, 또는 어, 수조작이면서 예상하여 해결한다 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예상하여 해결하기 중에 아이들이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죠. 어, 십이고 칠이야. 그러면 저는 십과 칠로 나누어졌다고 예상해 볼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차가 세 개예요. 어, 세 개니까 차가 더 많아야 돼요. 그럼 여기 하나 늘려야죠. 다섯 개예요. 이런 식으로 고쳐가는 아이들. 이게 이제 처음에 어, 일 학년, 이 학년 이때 많이 쓰는 방법이에요. 많이 쓰는 방법이죠, 실제. 학년이 올라가도 실제로 많이 쓰는 방법이라, 방법이랍니다. 근데 이 방법만 쓰면 어, 조건이 어려워지거나 복잡해졌을 때 한계들이 생겨요. 그래서 어, 다른 방법들도 많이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그게 문제 해결력 기르기예요. 그래서 그냥 예상하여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아까와 같은 조작을 하는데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제일 비슷하게 나눠볼까? 십칠을. 그럼 십칠을 제일 비슷하게 나누면 어, 대략 팔과 구다. 팔과 구다. 그러면 차이가 일이다 해놓고 아까 했던 관계 그냥 이렇게 해보고 확인하고가 아니라 생각을 한번 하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냐?
차이가 일이다. 그럼 한 개를 이렇게 준다면, 더 준다면 얘는 늘어나고 줄어들 테니까 차이가 이씩 날 거야. 이런 생각을 하면 칠이 되게 하려면 아, 이게 세 개 주게 해보자. 그러면 오가 되고 얘는 받아서 십이가 되어서 칠이 된다. 요게 예상하여 해결하기는 아까 사실 설명드렸어요. 거기서 끝이에요, 사실은. 근데 수의 관계까지도 더, 그리고 규칙들을 관찰하면서 해결한다면 요런 발전 과정이 아까 그 예상만 해서 하나씩 하나씩 해보는 거에서 요런 발전 과정도 아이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어, 수의 관계 또는 규칙 이런 것들을 수조작 이런 것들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다 라는 거고요. 또 뭐가 있느냐? 표 그려 해결하기도 일 학년에서, 초등 일 학년에서 첫 번째 배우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표 그려 해결하기도 사실은 예상하여 해결하기를 좀 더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정형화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건데 표를 그리고 안 그리고는 중요하지 않아요. 표를 그리고 안 그리고는 중요하지 않고 이런 거예요. 합이 칠이다 하면 예를 들어서 두 수니까 영과 십칠에서 시작해보자. 지금 차이가 십칠이네. 그러면 일과 십육이 되고 이와 십오가 되고 삼과 십사가 되고 이런 수들이 합이 십칠인 수들일 거다. 그럼 그 관계 속에서 차가 칠인 걸 찾아내는 게 바로 표 그려 해결하기 방법이에요. 굉장히 원초적인 방법이죠. 근데 이런 방법들을 아이들이 오래 쓰는 아이들을 많이 봤어요. 초등학교 삼, 사 학년까지도. 다른 방법들이 많이 있음에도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예. 근데 이렇게만 하면 안 돼요. 아까와 같은 규칙을 보는 것까지 들어가야 돼요. 어떻게? 십칠이다. 이렇게 하니까 오, 십오가 되었다. 이렇게 하니까 십삼이 되었다. 이렇게 하니까 십일이 되었다 해서 표를 더 그려갈 게 아니라 수를 더 나열해 갈 게 아니라 어, 이게 이씩 변화하는구나. 이씩 변화하는구나. 어떻게 해도 이씩 변화하겠네. 그러면 십칠에서 칠을 만들려면 몇 번 가야 되냐? 바로 그냥 바로 여기서 이렇게 다섯 개. 여기 다섯 개 늘어나고 다섯 개 줄어들면 되겠네. 이런 식의 생각 발전 과정이 있어야 돼요. 예, 그래서 이렇게 문제만 답을, 답을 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어떻게 됐어? 선생님의 역할 중에 어머니가 할 수 있는 역할 중에 하나, 어, 그 방법도 좋은데 이렇게도 한번 해볼까? 또는 야, 여기 규칙이 있었어. 여기 생략하고 생각할 수도 있겠다. 다음에는 그렇게 한번 해볼까? 이런 게 선생님의 좋은 역할을, 그러니까 역할 중에 아주 훌륭한 역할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림 그려 해결하기. 그림 그려 해결하기란 뭐냐면 이런 거예요. 막대로 생각해볼까 해서 막대 두 개예요. 그래서 막대의 길이가 합이 십칠이에요. 합이 십칠. 차는 칠인데 이 차를 여기다 이렇게 그리면 요게 칠이에요. 자, 이거 어떻게 하느냐? 아까 그 나눠주는 거하고 비슷한데, 자, 차가 칠이야. 그럼 얘를 딱 잘라요. 잘라서 너 잠깐 빼고 생각하자. 이렇게 하면 십칠에서 칠을 뺐으니까 어, 두 개가 십이었어. 똑같게 만들었으니까 얘가 오고 얘가 오인데 너 다시 붙여. 여기 딱 붙이니까 얘는 오에 칠이 붙어서 아, 얘는 십이고 얘는 오구나. 이게 그림 그려 해결하기 중에 하나예요. 참 독특한 방법인데 아이들 중에 정말 그 생각하는 힘이 뛰어난 아이들은 그림으로 표현해서 이런 관계를 찾아내거나, 제가 어, 이런 관계를 제가 발견했다거나 이런 거 아니에요. 누군가는 이런 걸 발견을 한 거예요. 발견을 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거나 또는 뭐 이렇게 상자 그림처럼 해서 그림을 비교해서 어, 이 두 배인데 이 차이가 이거야? 뭐 이런 식의 그림을 표현, 그림으로 표현해 놓고 발견하거나 이런 부분들도 아이들의 사고력을 키우는 문제 해결의 한 방법 중에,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얘가 합과 차는 일 학년에도 나올 수 있고 이 학년에도 삼 학년에도 사 학년에도 중학교 일 학년에도 나올 수 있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에도 <laughs> 나올 수 있습니다. 왜? x 더하기 y는 십칠, x 빼기 y는 칠. 많이 보셨죠? 연립방정식이라는 게 바로 연립방정식을 연습하는 가장 기본적인 문제가 바로 이런 조건의 문제예요. 근데 이거는 연립방정식을 연습하기 위한, 이런 풀이 방법을 연습하기 위한 거고, 실제로 시험을 보거나 할 때는 좀 더 복잡해지겠죠. 이게 바로 식세워 해결하기예요. 근데 x와 y를 사용하지 않겠죠. 초등학생들은. 네모가 있어, 세모가 있어, 뭐 이렇게 가르치겠죠. 근데 이 방법은 사실은 문제 해결력을 키우는데 제일 마지막 방법이 되어야 돼요. 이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 앞에 과정들 한 삼, 사 학년, 사 학년 전까지는 이 방법을 가르치기보다는 생각들을 통해서 수 조작을 통해서 하는 걸 가르쳐야 복잡한 조건을 단순화하거나 생각을 먼저 하게 돼요. 이렇게 방정식처럼 식을 쭉 적어놓고 식으로 풀이하는 방법을 가르치면 복잡한 조건들을 해석하고 이런 생각의 과정을 없, 없어지게 하는, 사라지게 하는 게 돼서 음, 초등 사고력 수학, 아, 사고력 수학이 아니라 초등 문제 해결력 또는 문장제 문제를 공부할 때는 다양한 방법의 접근들을 하면서 해야 나중에 진짜 복잡한 식에서 핵심적인 조건, 어, 그림으로 표현해봤다, 뭐로 표현해봤다, 규칙을 관찰하고 했던 아이들이 핵심 조건을 또 찾아낼 수 있는 사고력이 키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앞에 소, 소개해드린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아이들이 다양하게 접근해 볼 수 있게 문제집을 선택할 때도 어, 뭐 대표적인 오래된 문제집 중에서는 어, 문제해결의 길잡이 같은 책을 왜 많이 어, 풀게 되느냐, 그런 책은 다양한 접근 방법에 대해서 아이에게 이렇게 한번 생각해봐. 같은 문제가 이 단원에도 있고 이 단원에도 있어요. 숫자가 바뀌어서, 소재가 바뀌어서. 그 이유가 바로 다양한 접근을 해보라는 거죠. 네, 그래서 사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이런 공부 방법도 꼭 필요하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